우리에게 포기란 없다. 오키키오 프로젝트에 오신 여러분들 정말 환영합니다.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과연 무엇을 해볼까요? 바로 무인 발급기 편입니다. 무인 발급기로 각종 민원서류 발급이 가능한데요. 단계별로 안내되는 대로 하나씩 하나씩 선택 터치하시면 됩니다. 먼저 원하는 서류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합니다. 오른손 엄지를 대고 지문 인식을 해주시고요. 수수료 면제 항목이 있으시면 선택, 없으시다면 아니요를 누릅니다. 몇 장이 필요하세요? 원하는 수량만큼 선택합니다. 자, 이제 결제하면 되겠죠? 신용카드로 할지 현금으로 할지 결제 방법을 선택해 주시고요. 신용카드라면 카드 투입구에 카드를 넣어주세요. 잠시만 기다리시면 신청하신 민원 서류가 출력됩니다. 자, 카드와 영수증을 빼면 이제 임무 완수했습니다. 자, 오늘 키오의 팁 한번 들어보실래요? 영상을 보시면 화면 맨 아래쪽에 짧은 막대 표시가 여러 개 있습니다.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타임라인이라고 하는데요. 영상을 보시고 다시 복습하고 싶을 때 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보는 게 아니라 어느 부분만 반복해서 보고 싶다, 이러실 때 있겠죠.
전체 영상의 부분 부분의 내용을 찾기 편하게 막대 표시로 타임라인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시간별로 내용을 적어 놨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내용으로 가서 볼 수 있으니까 너무 편하겠죠. 자, 이제는 영상 하단의 타임라인 기능을 효과적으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나 즐거웠습니다. 나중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